이렇게 치시면 제 채널에 오늘 들으신 곡들, 또 저희 클라비스에서 연주해 주시는 뮤지션들, 일요일부터 수요일은 피아니스트, 목금은 보컬, 금요일 10시에는 재즈 하모니카, 토요일은 재즈 클라리넷, 9시에는 그분들이, 11시에는 제가 전해드리고 있고, 금요일, 토요일 이틀 동안은 9시부터 12시까지 내 타임의 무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골라서 도장찍기로 찾아주십시오. 저는 네이버에서 김대리 이렇게 치시면 제 타이틀곡들 그대 다시 같은 마음 술 한잔해요 이런 곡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벅스나 멜론에서 또 유튜브에서 많이 들어주십시오. 마지막 곡은 제가 리메이크한 곡인데요. 이은미 씨의 노래 애인 있어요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월이 언제 갔냐 싶게 4월도 벌써 5일 지나고 6일째인데요. 올해는 봄이 없이 여름이 빨리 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봄에 피는 꽃들 지금 벚꽃이 곳곳에 많이 피어 있고 또 개나리도 만발하고 또 진달래도 지금 핀 것 같더라고요. 그 봄에는 아무래도 꽃과 또 인연이 많으니까 오늘 주말이긴 하지만 벚꽃은 밤에도 좋더라고요. 저도 어제 새벽에 벚꽃길을 한 1시간 정도 걸었는데 여러분들도 밤에 그 벚꽃길에 조명까지 이렇게 더해지면 엄청 예쁘거든요. 낮에 걷는 벚꽃길도 예쁘지만 새벽에 걷는 벚꽃길도 예쁘거든요. 가시는 길에 좀 한 번씩 걸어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마지막 곡, 저 김대리의 노래이기도 한 애인 있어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살 그때부터 닮고 싶고 따라하고 싶은 가수이고 지금도 그녀처럼 열심히 흉내만 내는 노래입니다. 맨발로 불렀어요. 애인 있어요. 아직도 넌 혼자인 거니 물어보네요. 난 그저 웃어요. 사랑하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 그대는 내가 안쓰러운 건가 봐. 좋은 사람 있다면 한번 만나보란 말하죠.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랑 그대 아는 걸. 사랑하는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줄 때까지 기다린다고요? 정말 똑똑한 사람이라면 모를까. 눈치 못 챈 것 같다면 지금 그 사람 마음의 문을 똑똑 두들겨 주세요. 좀 박력 있게. 난 그 사람 갖고 싶지 않아요. 욕심내지 않아요. 그냥 사랑하고 싶어요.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람 그대 아는 걸 알겠죠. 나 혼자 아닌 걸요. 안쓰러워 말아요. 언젠가는 그 사람 소개할게요. 이렇게 차오르는 눈물이 말하나요. 그 사람 그대 아는 걸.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